혹시 잠 밤에 잘 주무시나요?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아주 잠을 잘 못 자가지고 미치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좀 잠 잘 잘 잘 수 있는지 여쭤보려고 왔습니다.
잠은 누구나 매일매일 자는 그 일어난 현상입니다. 근데 우리가 잘 자는 사람들 보면은 그렇게 또 많지도 않아요. 왜 그럴까요? 우리가 자고 깨는 데는 여러 가지 방해하는 요인들이 우리 몸에 너무나 많습니다. 그래서 몇 가지 좀 물어볼게요. 자, 밤에 몇 시에 잠자리에 드나요? 자기 전에는 뭐 하세요? 핸드폰은 안 보세요? 일단 잠드는데 얼마나 걸리세요? 중간에 한 네다섯 번을 깼는데 왜 깬다고 생각하세요? 아침에는 몇 시에 일어나세요? 자고 나면 개운하세요? 낮에는 커피를 몇 잔 드세요? 주말에는 뭐가 바뀌나요? 음, 얘기를 쭉 듣는 순간 한 네 가지 정도의 문제점이 발견되네요.
어, 네 가지씩이나요? <laughs>
첫 번째는 잠들기 전에 물론 대부분 매일은 아니지만 스마트폰을 봅니다.
네.
뭐 이거는 누구나 보게 되겠죠. 우리가 방 안에 있는 빛은 한 삼백 룩스 정도이고 천 룩스 이하면 뇌를 자극하지는 않습니다.
네.
근데 천 룩스가 넘어가면 뇌가 자극이 돼요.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빛은 삼천 룩스가 좀 넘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
오.
한 삼 분에서 오 분 동안 스마트폰을 쬐게 되면 뇌가 깨어난다고 합니다. 깨어난 뇌는 다시 잠드는데 오래 걸리죠. 이런 얘기를 하면 일부 분들은 어, 나는 스마트폰보다 너무 잠이 잘 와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.
그렇죠, 네.
스마트폰을 보다 잔다라는 얘기는 생체 시계는 켜졌는데 낮잠 자는 것처럼 피곤해서 자는 겁니다. 음. 낮잠을 길게 못 자잖아요.
그렇죠, 네.
피곤해서 자는 잠은 한두 시간 이내로 끝나게 되고 깊은 잠을 못 자고 끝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깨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근접거리에서 엘이디, 오엘이디 조명을 삼 분 이상 쬐게 되면 자는 뇌도 깨어나게 됩니다.
어.
그렇기 때문에 피곤해서 잠들더라도 중간에 깨는 이유가 생길 겁니다.
네.
두 번째는 어, 커피를 한 두 잔 정도 드신다고 알려져 말씀하셨어요.
네. 네.
커피를 몇 시에 드시나요?
보통은 이제 출근해서 항상 먹고 점심 먹고 나서 한 시쯤에 한 잔 이렇게 먹죠.
음, 한 잔. 두 번째는
네.
카페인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간으로 대사가 됩니다. 삼십 분 후면 흡수가 돼서요. 한 여섯 시간 지나야지 반으로 줍니다. 음. 이게 완전히 몸에서 빠져나가려면 얼마나 걸릴까요? 한 열두 시간 걸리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커피를 드신다면 가급적이면 점심 전에 드시는 게 좋고요.
네.
세 번째 문제는, 어, 주말에 있는 것 같아요. 음. 주중에는 업무 때문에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다가 주말 되면 더 늦게 자고 더 늦게 일어나는 패턴으로 바뀝니다.
네.
하루나 이틀을 세 시간, 두 시간 늦게 자면 생체 시계는 그 서너 시간을 잊어버려요. 원래 리듬으로 맞추려면 한 삼, 사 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 불규칙한 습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월요일 날하고 한 수요일까지는 뇌가 혼돈된 상태로 가기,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잠들기도 어렵고 깨어나는 것도 힘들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
저희가 불면증 환자들이 병원에 참 오면 잠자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거나 네. 잠을 잘 잘 수 있는 약을 달라고 합니다. 근데 불면증은 원인이 너무너무 많아요. 저희가 그 원인을 다 분석할 수는 없지만 기본적인 생활 습관을 뜯어고치고 잘못된 습관을 교정하는 게 중요합니다.